물리학원 비리얼 계수에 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리얼 계수, 비리얼 coefficient라고 하는 건데 일단 우리는 비리얼 방정식을 먼저 살펴볼 겁니다. 이 방정식은 EOS예요. Equation of State 해서 상태 방정식인데 우리가 아는 상태 방정식은 PV는 nRT가 있죠. 근데 이거를 다르게 쓰면은 PV는 VMRT로 쓸 수 있다는 것도 배웠어요. 근데 이거는 사실 비리얼 방정식의 한 형태입니다. 그래서 비리얼 방정식 두 가지 형태를 배울 건데 첫 번째 형태는 PVM은 RT의 뒤에 따라오는 괄호 창이 있죠. 그리고 PVM은 RT의 뒤에 따라오는 괄호 곱해지는 창이 있습니다. 이 밑에 뒤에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실제 방정식에 관련된 Z 값이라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비리얼 방정식을 통해서 이 Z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알아볼 건데 형태를 보면 유사하죠. PV는 RT, 이거 이상기체식과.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P가 0으로 갈 때 이상기체를 형태를 따진다고 했었는데 식에서도 보여줄 수 있듯이 P가 0으로 가면 이 식이 밑에 있는 식이 나오게 되죠. 그리고 부피가 한없이 커지면은 상호작용이 줄어들어서 이상기체처럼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식이 밑에처럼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비리얼 방정식의 두 형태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 우리는 이 비리얼 계수를 알아볼 건데 이 비리얼 계수가 뭘 의미하느냐? 첫 번째 식에서는 첫 번째 비리얼 계수는 1, 두 번째는 B prime, 세 번째는 C prime 해서 쭉쭉쭉 D prime 갈 겁니다. 두 번째 식에서는 첫 번째 비리얼 계수는 1, 두 번째는 B, 세 번째는 C, 그 다음에는 D 해서 쭉쭉쭉 갈 겁니다. 그런데 이 뒤에 있는 네모 상자가 Z값을 이룬다 했고 그러면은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 비리얼식에서 Z 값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 식에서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보통 앞에 있는 이 두 번째 비리얼 이 합 값이 두 번째 값보다 엄청 큽니다. 훨씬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첫 번째 값만 생각하는 경우가 이제 이상기체에 관련된 경우고 실제 기체에서는 뒤에 있는 factor들을 고려해 줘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factor까지 생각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왜냐하면 세 번째부터는 너무 작아져서 값을 판별해도 의미가 없다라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문제를 좀 어렵게 내시거나 복잡하게 내실 거면 시험 문제에서 세 번째까지 구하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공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Z값이 어떻게 돼 있느냐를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Z를 P에 따른 Z값이 어떻게 분포되느냐를 알아볼 겁니다. 첫 번째를 쓸 수 있죠. 우리는 perfect gas일 때는 Z가 1이기 때문에 Z1인 값을 그래프에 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로 가까이 갈 때는 압력이 0으로 가거나 부피가 매우 커지는 경우라고 말씀드렸었죠, 저번 시간에. 그렇다면 P가 0으로 갈 때 앞서 말한 첫 번째 비리얼 상태식과 두 번째 비리얼 상태식을 보면 P가 0으로 가게 된다면 그 0으로 접근하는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는가를 알아보면 dP분의 dz, 그러니까 P에 대해서 Z를 미분한 거죠. 여기 있는 값. 그리고 P를 0으로 보냈더니 B'이 나옵니다. 두 번째 식에서 VM분의 1에 대한 Z의 미분값을 알아보니, 그리고 VM을 무한대로 보내서 부피를 엄청 크게 해서 이상기체와 비슷하게 생각해보니 앞에 있는 미분값이 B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이게 P에 따라서 Z값이 막 변화할 텐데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간에 P가 0으로 가게 된다면 그 값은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아무튼 뭐 이렇게 그래프는 있을 수 없지만 아무튼 가다가 여기 뭐 1에 가게 될 겁니다. 결국에는 Z값이 이상기체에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, 여기가 이상기체의 지점이기 때문에. 그런데 이게 B'과 B의 기울기를 가지면서 온다는 거예요. 여기일 때 뭐 B 이게 도달할 때 이 기울기가 B다, 뭐 B'이다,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는 B'이겠죠. 이 B에 대해 T에 대해서 압력에 대해서 미분한 Z값이 B'이기 때문에. 근데 이게 B'이 양수가 되면 이렇게 되겠지만 B'이 음수가 된다면 얘는 밑에서 접근하는 그래프가 되어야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알아보니까 높은 온도와 낮은 온도일 때 이렇게 분포가 된다는 겁니다, 그래프가. 그래서 빨간색으로 높은 온도를 그려봤더니 이상기체에 접근할수록 양수 B' 값을 가지게 되고 낮은 온도에서 알아봤더니 B'이 음수 값을 가지게 되더라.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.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하나 있죠. 온도에 따라 B와 B' 값이 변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온도 의존성이 있다는 거예요, 비리얼 계수는.
그리고 비리얼 계수인 이 두 번째 비리얼 계수죠. B, B prime이. 그럼 C, C prime도 마찬가지로 온도 의존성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비리얼 계수는 온도 의존성이 있다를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게 이렇게 막 B에서 B prime으로 기울기를 가지면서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이게 우연히 어느 지점에서는 0일 수 있지 않습니까? B나 B, 이 B prime이 0이 되는 지점이 있을 겁니다. 어떤 온도에서는 뭐 이렇게 가다가 0으로 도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 온도를 우리는 boil temperature, 그래서 보일 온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TB라고 보통 적고요. 이 TB에서는 real gas 상태이지만 이 P를 이상기체처럼 0으로 당겼을 때 그 여기 있는 부분에서는 마치 perfect gas처럼 움직이더라. 이상기체처럼 움직이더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상태의 온도를, 상태에 있는 기체의 온도를 boil temperature에 있다라고 하는 거고, 그래서 boil temperature에 있는 기체는 압력을 0으로 보낼 때 이상기체와 같은 운동을 마치 하더라. 이거와 마찬가지로 압력뿐만 아니라 부피, 몰 부피도 무한대로 보낼 때, 부피가 엄청 커질 때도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거는 비리얼 방정식의 두 형태 잘 아셔야 될 거고, 첫 번째 비리얼 계수, 두 번째, 세 번째 비리얼 계수가 있는데, 계수는 물론 이 B'과 C'을 의미합니다. 뒤에 있는 첨자 이 P는 의미하지 않습니다. 이거는 변수예요. 압력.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이 계수들을 잘 아셔야 될 것 같고, 이 계수들이 첫 번째 의존성, 두 번째 의존성, 세 번째 의존성 중에서 내려갈수록 점점점 의존성이 줄어든더라. 그래서 무시할 수 있더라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밑에 있는 부분도 온도에 따라 비리얼 계수가 변하더라. 그리고 이 boil temperature에 대한 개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